우리 성도님들도 어저께 뉴스를 들었겠지만 전두환 대통령 그리고 어떠한 사람들은 전두환 씨라고 하면서 그분이 이렇게 죽어서 이제 우리 곁을 떠났습니다. 전두환 씨라고 얘기하나 전두환 전 대통령이라고 얘기하나 똑같이 얘기하는 것은 죄를 졌지만 회개하지 않고 죽었다. 자기가 발포 명령을 내렸는데 내리지 않았다라고 얘기하고 끝까지 그렇게 하고 죽었다라고 얘기하는 부분에 대해서는 모두가 공통적으로 얘기하고 있는 비극의 사람으로 일생을 끝내고 말았습니다. 어제 우리가 나누었던 말씀이 아비멜렉의 죽음에 대하여 우리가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그 말씀을 나누는 그날 그 사람이 죽었다라는 것이 어제 뉴스를 들으면서 마음에 이렇게 안타깝게 와닿습니다. 우리와 똑같은 사람이고 똑같은 죄인이지만 죄를 인정하지 못하고 사람들 앞에 자기가 대통령이었다라는 것 때문에 자기의 죄를 시인하지 못하고 죽어져 나가는 한 사람의 비극의 모습을 보면서 정말로 우리가 인생을 어떻게 살아야 되는가라는 것에 대하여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아무리 높은 자리에 올라가도 그리고 아무리 권세를 가지고 살아가도 그러나 죽음 앞에서 정말 모든 사람들에게 욕을 먹으면서 죽어지게 되면 그 사람의 인생은 결코 잘 산 인생은 아니다라는 것을 분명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에는 여섯 번째 사사 둘라라는 사사가 나와서 23년 동안 나라를 다스렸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런데 이 둘라라는 사사를 가리켜서 잇사갈 사람 도도의 손자 부아의 아들이었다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러니까는 조상이 잇사갈이고 할아버지가 도도고 아버지가 부아다 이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이 돌라라는 사사가 이 말씀을 묵상하다가 잇사갈 사람이라는 이 표현이 저의 마음에 이렇게 마음에 와닿고 묵상이 되었습니다.
돌라를 가리켜서 잇사갈 사람이라 그랬는데 나를 가리켜서 누구의 사람이라고 얘기할까? 그러면서 큐티책에다가 하나님의 사람 신관식 이렇게 써놓았습니다. 오늘 1절에 보니까는 잇사갈 사람 돌라가 일어나서 이스라엘 백성을 구원하였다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일어났다라는 행동과 구원했다라는 행동이 연결되어져 있는 것을 우리들이 읽어보게 되어집니다. 일어남이 없으면 구원의 역사에 쓰임받지 못한다라는 것을 우리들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성경은 요 일어난다라는 표현이 굉장히 많이 자주 나오고 있는 것을 우리들에게 보여주고 계십니다. 일어나라, 빛을 발하라 라는 말씀을 우리들이 이사야서에서 읽어보게 되어집니다. 그래서 일어나는 자가 빛을 발할 수 있다라는 영적인 의미가 담겨져 있는 것이죠. 잇사갈 사람, 하나님의 사람은 일어나서 빛을 발하고 일어나야 구원의 역사에 쓰임받는 자가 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말씀하는 이 1절의 말씀을 우리가 영적으로 되새김질할 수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하루가 일어나 하나님의 빛을 발하며 생활해 나가는 저와 성도님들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그리고 일곱 번째 사사로 야일이 22년 동안 이스라엘을 다스렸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런데 이 야일 사사에 대해서 4절에 아들이 30명이고 어린 나귀를 30마리를 한 사람씩 타고 다니고 성읍 30개를 한 아들에게 하나씩 나누어 주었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야일 사사에 대한 말씀을 읽어보면서 이렇게 긍정적인 생각보다는 부정적인 생각이 들어졌습니다. 아들 70명 때문에 아비멜렉이 70명을 죽이고 왕이 되었던 이 비극의 사건을 이 야일이 알고 있었을 터인데 아들 30명을 낳고 그들에게 어린 나귀 한 마리씩을 주었다. 그걸 오늘말로 얘기하면 뭐예요? 벤츠 한 대씩 다 사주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성읍 30개를 하나씩 나누어 주었다. 그러니까 한 고을을 하나씩 맡겨 주었다라는 이러한 모습 속에서 백성들보다는 자기와 자기의 자손들을 위하여 살아가고 있었던 야일의 모습을 보면서 좀 씁쓸한 생각이 이 말씀을 읽으며 느껴지게 되어집니다. 그리고 6절 이하부터 마지막 절까지 보게 되면 6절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호와 목전에 다시 악을 행하였다. 그리고 6절에 보면 우상을 섬기는데 일곱 족속의 일곱 우상들의 이름들이 기록되어져 있는 것을 읽어봅니다. 그리고 우상을 섬기기 위하여 하나님을 버리고 또한 하나님을 섬기지 아니하였다라고 말씀하여 주고 계십니다. 이 말씀에 대하여 매일 성경에서는 얼마나 악하게 타락했는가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 말씀을 묵상하며 악해도 지독하게 악해져 버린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이라고 기록했습니다. 악을 저질렀는데 일곱 개의 신을 다른 신들을 섬길 정도로 완전히 악해져 버려서 돌아올 수 없을 정도가 되어버린 이스라엘 백성들의 죄악된 모습을 보게 되어집니다. 7절에 하나님의 진노가 임하여 블레셋 사람과 암몬 자손의 손에 이스라엘 백성들을 18년 동안 억압하는 생활을 하게 만들고 9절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심히 곤고하였더라. 그래서 10절에 하나님께 부르짖는 기도가 나옵니다. 10절에 하나님께 범죄하였나이다. 악해도 심하게 가장 악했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곤고 앞에서 하나님께 부르짖는 기도가 하나님께 범죄하였나이다. 어제 죽은 사람은 죄를 짓고도 죄를 지었다라고 얘기하지 못하는, 그리고 죽어져 나갔지만 오늘 죄를 졌다라고 회개할 수 없는 죄인인 이스라엘 백성들, 그러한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범죄했다라고 하나님 앞에 회개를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버리고 우상 바알을 섬긴 죄를 구체적으로 고백합니다. 그리고 10절에서 12절까지 있는 말씀에 보게 되면 하나님께서 회개하는 이스라엘 백성에게 내가 일곱 족속들에게서 너희들을 구원해 주지 않았느냐라고 11절에서 한 번, 그리고 12절에서 또 한 번 구원하여 주었는데 다시는 구원하지 않겠다라고 13절에 말씀하면서 너희가 택하고 믿는 우상에게 구원해 달라고 그래라, 이렇게 하나님이 그들의 부르짖음을 외면하고 있습니다. 그러자 15절과 16절에서 또 하나님 앞에 기도를 합니다. 우리를 구원해 달라고, 그리고 우상을 없애버리고 하나님을 섬겼더라, 이렇게 말씀하여 주고 계십니다. 그랬더니 오늘 16절 말씀에 보게 되면 이스라엘이 곤고당하는 모습을 보며 하나님이 마음이 근심하였다, 이렇게 오늘 말씀이 말씀하고 계십니다. 회개도 할 수 없는 죄인이 회개를 하고 하나님이 안 된다라고 얘기했는데도 또 계속 하나님 앞에 잘못했다라고 구원해달라고 우상을 버리고 하나님에게 돌아오고 하나님을 섬기자 하나님은 마음에 근심하며 그들의 아픔과 고통을 해결해 주시기를 원하는 마음이 일어나게 되고, 그 마음의 역사가 우리가 잘 아는 입다라는 여덟 번째 사사가 일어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블레셋 손에서 구원해내는 이러한 하나님의 구원이 있음을 말씀하여 주고 계십니다. 그렇습니다. 오늘 성경은 말씀합니다. 죄를 고백하면 용서받지 못할 죄인이 없다. 누구든지 죄를 고하면 사함을 받을 수 있다. 이것을 우리들에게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는 이 특별한 용서의 말씀을 우리가 이 새벽 기억하면서 우리의 믿음의 길을 걸어가며 하나님의 용서, 하나님의 구원, 하나님의 은총을 누리며 생활해 나가는 저와 성도님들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래서 오늘 이 말씀 속에 나오는 이스라엘 백성처럼 하나님의 마음에 근심거리가 아니라 이제는 하나님에게 칭찬거리가 되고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사람으로의 삶을 살아가게 되어지는 영적인 성숙이 저와 성도님들에게 가득 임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오늘 우리들에게 말씀하여 주시는 이 말씀, 아무리 큰 죄를 지어도 죄를 회개만 할 수 있다면 누구든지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고 구원 얻는 자가 될 수 있음을 분명하게 말씀하는 이 말씀을 우리가 아멘으로 받고 믿음의 길을 걸어가며 이탈하지 않게 하시고, 이탈하였을 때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은혜가 우리들의 삶 속에 계속 은혜로 더하여 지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죄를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십자가 예수님을 생각하며 날로 더욱 귀한 믿음의 삶을 생활해 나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루도 우리와 동행하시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